와, 오케이. 와, 우와, 바로 때려버려. 와, 가봐라. 와, 와. 어, 배스 한 마리가 있어서 그 배스를 넘겨쳐서 이제 그 배스를 사이트 피싱 하려고 했는데, 와, 넘겨쳐서 오는 와중에 이 연안의 청태 커버 밑에 있던 다른 배스가 와, 제 루어를 낚아챘어요. 우와, 장난 아니네, 슬립헤드. 자, 다시 해볼게요. 어프로치만 잘 되면은 바로 때리기 때문에. 오케이, 나이스. 와, 바로 됐어. 우와. <laughs> 나이스. <laughs> 자, 에휴, 청태. 자, 슬립헤드 지그 십육분의 삼 온스와 어, 스파이니 크로우 삼 점 오 인치. 자, 환상적인 조합이죠. 지금 이 앞쪽에 이런 식으로 연안에 청태가 두껍게 지금 덮여 있거든요. 위에 그 밑은 물로 공간이 이루어져 있고요. 그 커버 안쪽과 커버 엣지 라인으로 배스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여요. 이쪽으로 와서 유심히 낚시를 하면서 유심히 지켜보니까 요 엣지 라인으로 왔다 갔다 하는 배스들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좀 물도 어느 정도 되게 맑은 편이니까 좀 멀리서 어, 배스의 형체를 대충 파악을 하고 조금 조심스럽게 어프로치를 해주니까 여지없이 때려버리네. Nice. Spiny Craw.
자, 아까랑 같은 느낌으로 연안으로 걸어가면서 음, 좀 배스들이 있을 법한 커버 주변이나 아니면 저 멀리서 내가 먼저 배스를 발견할 수 있으면 사이트 피싱 위주로 진행을 해볼게요. 지금 저기도 한 마리가 지금 떠 있는 게 보이거든요. 아, 배스 진짜 많네. 근데 쟤는 나를 못 봤어. 한 십오 미터? 십 미터 앞에 있거든요. 자, 당겨쳐서 swimming 시키면 좀 있는데. 아, 때려. 방금 때렸는데? 때려, 때려, 때려. 와, 와, 아까워. 오, 루어에 굉장히, 와, 활성도 좋은데? 자, 제대로 이렇게. 알짜리인가? 아닌 것 같은데? 좀 좋은데. 자, 오케이. 아우! 와, 때렸는데. 아, 까비. 다시, 다시. 와, 이끌리면 안 됐거든요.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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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아. 아, 확실히, 우와. 확실히 어프로치가 잘 되니까. 오케이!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와, 나이스, 나이스. 우와, 청태봐.
자, 여러분, 이게 바로 어프로치의 힘입니다. 나는 배스를 보고 배스는 나를 못 보면은 너무 유리한, 어, 너무 유리한 구도로 낚시를 할 수 있죠. 자, 슬립헤드 지그, 그리고 spiny craw 삼 점 오 인치. 오, 이번엔 또 사자 초반 준수한 배스 한 마리 나오네요. 오늘 요 패턴으로 낚시하면 마리수 할 수 있겠는데. 이젠 와, 청태 보세요, 청태. 청태 보세요, 청태. 이 청태 라인이 터진다는 동네가 바로 이 동네입니다. 으. 자, 엄청 얕기 때문에 어프로치를 잘해야 돼요. 베이트 피시가 좀 많이 놀고 있는 거 보니까 배스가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배스가 활동을 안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쬐깐한 배스가 쫓아오긴 하는데 저 위에부터 치면서 내려와야 돼. 아, 물 엄청 맑다. <laughs> 수심 보세요, 수심. 그냥 발등이야, 발등. 그래도 이렇게 얕아도 이런 주변에 좀 덮, 좀 듬성듬성 있는 좀 청태들이나 이런 장애물들이 있으면 진짜 큰 배스들도 충분히 자리할 수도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의외로 이런 곳에서 굉장히 큰 배스들을 만날 확률이 높습니다. 와, 진짜 계곡 같다. 물이 엄청 빠졌네. 여기 다 땅이었던 것 같은데. 저 건너편에 잉어인가? 아닌데?
배스야. 오, 어, 오케이, 때렸어. <laughs> 배스야, 배스, 배스. 나이스. 오케이. 와, 배스였어. 와, 나마주 크로울러. 와, 이거 보세요. 와, 나이스, 나이스. <laughs> 오. 이렇게 얕고 물이 맑은데 이렇게 사이즈 좋은 배스들이 다 있습니다. 아, 나이스. 자, 힘 좀 빼고 집어넣을게요. 됐어, 됐어. 오. 아, 그렇게 크진 않네. 자, 자, 이런 계곡 같은, 물 맑고 공기 좋은 계곡 같은 곳에서, 자, 엔제트 크로울러 피시. 와, 오늘 살아있네. <laughs> 나이스. 자, 이쪽도. 자, 나마주 주니어도 비거리가 나쁘지 않아요. 일단 바람도 안 불고 물이 맑으니까 나마주로. 와, 아까 저 밑에 있던 송화가루가 내 따라서. 오케이, 나이스. <laughs> 오, 나이스. 와, 와, 딱 청태 커버에서 뛰어나와서 때렸어. 우와, <laughs> 으싸. 오, 우와, 멘트 치고 있는데. 오, 나이스. 어, 시원하게 때렸네. 제대로 걸렸네. 크진 않지만 멋지게 루어를 공격해준 배스입니다. 자, 나마주 크로울러 피시. 우와. <laughs> 아, 확실히 이렇게 물이 맑고 얕, 얕고 그리고 필드 자체도 바람도 안 불고 고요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좀 뭔가 배스들의 시원한 입질을 유도해낼 수 있는, 어, 유도해낼 수 있는 게 이 나마주 크로울러인 것 같아요. 아, 진짜 재밌네. 오늘 아무래도 강심보다는 좀 커버 주변이나 연안, 연안 쪽에 핫한 반응들을 볼 수 있었으니까 자, 펄스 코드로 건너편 overhang, 건너편 연안의 overhang이나 아니면은 좀 직벽 주변에 떠 있을 만한 배스들을 노려볼게요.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때렸어, 때렸어. 나이스. 오케이. <laughs> 야, 이게 펄스 코드거든. 와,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이게 펄스 코드거든. 나이스. 오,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laughs> 와. 오. 오. 으싸. <laughs> 그렇지. 나이스. 야. 하. 자, 보셨죠? Overhang, overhang 낚시. 일단 뭐 비거리가 필수적인 상황이니까 지금은 펄스 코드 아니고서는 저까지 날리기가 쉽지가 않은 상황이고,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펄스 코드만한 루어가 없죠. 와, 시원하게 때려줬네요. 나이스. 야, 야, 기분이 상당히 좋네요. 오늘 완전히 성공입니다. 아, 근데 진짜 진짜 오월달 산란 후기, 산란 마치고 산란 애프터 스폰에 펄스코드 꼭 써보세요. 진짜 정말 진짜 펄스코드는 사랑입니다. 야, 자, 저 건너편 연안에 청태들이 듬성듬성 있죠. 저 사이. 아, 아, 뭐가 있긴 있었는데. 때려. 오케이, 그렇지. 아, 빠졌나? 아, 빠졌어. 때렸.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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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와, 청태 옆에 딱 때렸어. 나이스. 오, 으싸. 아.
으, 위험해. 자, 딱 청태들이 듬성듬성 있는 곳에 청태 옆에 딱 떨어지니까 액션 딱 두 번 정도 줬나요? 두 번 주니까 바로 조용하게 물고 들어갔네요. 저는 청태에 얹힌 건지 끈적한 건지 뭔가 느낌이 조금 묘했는데 배스였어요. 아, 야, 나이스합니다. 펄스코드. 지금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규이로그. <laughs> 규이로그를 처음 찍어봤는데, 아, 굉장히 재밌었어요. 혼자 낚시하는 거지만 좀 뭐랄까 제가 생각하고 느끼는 것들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한다는 마음으로 오늘 규이로그를 촬영을 하고 나니까 영상이 어떻게 올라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어, 오늘 천에서, 작은 천에서 낚시를 진행을 했는데 농번기 농사로 인해서, 농사로 인한 배수로 인해서 음, 물도 상당히 많이 빠진 상태고요. 산란도 전부 마치고 어, 루어에 좀 적극적인 공격성을 보이는 먹이 활동을 왕성히 하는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 하, 아무튼 오늘 물도 굉장히 맑고 공기도 좋아서 힐링하고 가네요. 여러분들도 이제 연휴 동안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뭐 낚시 가시는 분들은 항상 안전에 유의하셔서 멋진 배스들 만나시기 바랍니다. 아, 아, 오늘 재밌었습니다.